있으신가요?
극중에 윤희는 <clears throat> 굉장히 밝고 이지적이고 당찬 모습이 매력적인 캐릭터인데요. 그것만으로는 더 밝고 예쁘고 게다가 어리기까지 한 아름이에게서 성훈이를 지켜내긴 힘들 것 같고요. 그래서 저는 성훈이가 아무리 밀어내도 밀려나지 않고 때가 되면 나타났다가 때가 지면 사라지지만 돌아보면 언제나 옆에 있는 <laughs> 그런 그림자 같은 매력으로 한번 어필해볼까 합니다.
네. 실제로 김응수 씨랑은 많이 친해지셨어요?
아직 그렇게 많이 뵙지는 못해서요. 근데 제가 <laughs> 목소리가 안 나와서 속상해할 때 위로도 해주시고 말도 먼저 걸어주시고 하는데 아직은 밥 먹었니, 뭐 먹었니 정도의 대화가 <laughs> 오가는 사이고요. 앞으로 극중에서 윤희가 성훈이를 사랑하는 만큼은 더 친해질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.
네, 지금 목소리도 매력적이세요. 네. 네. 또 다른 질문.